팔 장. 아닥사스다 왕 통치 때 나와 함께 바빌론에서 올라온 그들의 조상 집안의 우두머리들과 그들의 계보에 따라 등록된 이들은 다음과 같다. 비느하스 자손 가운데서는 게르솜, 이다말 자손 가운데서는 다니엘, 다윗 자손 가운데서는 핫두스이다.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가운데서는 스가랴이다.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백오십 명이 계보에 따라 등록되었다. 바핫 모압 자손 가운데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엘 여호에네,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이백 명. 스가냐 자손 가운데서는 야하시엘의 아들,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삼백 명. 아딘 자손 가운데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오십 명. 엘람 자손 가운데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칠백 명. 스바댜 자손 가운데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팔십 명. 요압 자손 가운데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이백십팔 명. 슬로밋 자손 가운데서는 요시뱌의 아들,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백육십 명. 베베 자손 가운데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이십팔 명. 아스갓 자손 가운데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 그리고 그와 함께한 남자 백십 명. 아도니감 자손 가운데서는 마지막인 이들의 이름이 엘리벨렛과 여이엘과 스마야, 그리고 그들과 함께한 남자 육십 명. 비그왜 자손 가운데서는 우대와 사붓, 그리고 그들과 함께한 남자 칠십 명이다. 나는 그들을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함께 모으고 사흘 동안 거기에서 야영하였다.
내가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펴보니 거기에 레위 자손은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나는 인도자들인 엘리에셀, 아리엘, 스마야, 엘라단, 야립, 엘라단, 나단, 스가랴, 므술람, 그리고 교사들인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렀다. 그런 다음 그들을 가시뱌 지방의 인도자 잇도에게 보내면서 잇도와 그 지방에 사는 그의 형제들인 성전 막일꾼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어 우리 하나님의 집에서 섬길 이들을 우리에게 데려오게 하였다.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 위에 있어 그들이 레위의 아들이요 이스라엘의 손자인 마홀리 자손 가운데 분별력 있는 한 사람 세베랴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 십팔 명을 우리에게 데려왔으며 하사뱌와 함께 므라리 자손 가운데 여사야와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들들 이십 명, 또 다윗과 인도자들이 레위인들의 봉사를 돕도록 세운 성전 막일꾼들 가운데 이백이십 명을 데려왔다. 그들은 모두 이름이 언급되었다. 그때 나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고 우리 자신과 어린아이들과 모든 소유물을 위해 곧은 길을 그분께 구하도록 이곳 아하와 강 가에서 금식할 것을 선포하였다. 우리가 이미 왕에게 우리 하나님의 손은 그분을 찾는 모든 이에게 선을 베푸시지만 그분의 권능과 진노는 그분을 저버리는 모든 이를 대적하십니다. 라고 말한 터라 나는 왕에게 길에서 원수를 만나면 우리를 도울 보병과 기병을 요청하기가 부끄러웠던 것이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을 찾았더니 그분께서 우리의 간청을 들으셨다. 나는 제사장 가운데 인도자 열둘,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들의 형제 열 명을 따로 구별하고 은과 금과 그릇들의 무게를 달아 그들에게 주었는데 그것들은 왕과 조언자들과 대신들과 거기에 있던 온 이스라엘이 우리 하나님의 집에 바친 거제물이었다.
내가 무게를 달아 그들의 손에 건네준 것은 은 육백오십 달란트, 은그릇 백 개, 백 달란트, 금 백 달란트, 금대접 이십 개, 천 다릭, 금처럼 귀한 빛나는 최상품 놋그릇 두 개였다. 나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여호와께 거룩하며 그릇들도 거룩합니다. 은과 금은 여호와 여러분의 조상의 하나님께 바치는 자원제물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이스라엘 여호와의 집 방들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의 인도자들, 그리고 이스라엘 조상 집안의 인도자들 앞에서 그것들의 무게를 달 때까지 조심하여 간수하십시오. 그리하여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집으로 가져가려고 무게를 달아놓은 은과 금과 그릇들을 건네받았다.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첫째 달 열이튿날에 아하와 강에서 길을 떠났다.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 위에 있어 그분께서 원수들의 손에서 그리고 길에 매복하고 있던 이들에게서 우리를 건져주셨다. 우리는 예루살렘에 이르러 사흘 동안 그곳에 머물렀다. 사흘째 되는 날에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집에서 은과 금과 그릇들의 무게를 달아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겨주었는데 그 곁에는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이 있었다. 또 그들 곁에는 레위인들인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댜가 있었다. 모든 것의 숫자를 세고 무게를 달았으며 그 모든 무게가 그때 기록되었다. 사로잡혀 갔던 이들의 자손, 곧 포로되어 있다가 돌아온 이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물을 바쳤는데 온 이스라엘을 위한 황소가 열두 마리요, 숫양이 아흔여섯 마리요, 어린 양이 일흔일곱 마리요, 속죄제물인 숫염소가 열두 마리로 이것은 모두 여호와께 바치는 번제물이었다. 그들이 왕의 칙령들을 왕의 지방 장관들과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전달하자 이들은 백성과 하나님의 집을 지원하였다.